오늘도 하태경입니다. 감사 말씀 드리고 싶은 거는 육참 총장 당시 제가 19년에 그 이제 군인들 음주운전 했을 경우에 제가 윤창호법 발의하고 통과시켜서 계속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는데 바로 군에 연락될 수 있는 시스템이 없다. 그래서 군에서도 구축을 하겠다고 해서 연말에 완료된다는 제가 보고를 받아서 감사한 말씀을 드리고, 근데 이제 이번에 이제 미비한 것 중에 하나가 9월 19일 날 대낮에 중위 하사가 음주운전을 해가지고 그 일가족 4명이 어린아이 포함해서 중상을 입었어요.
예.
근데 이제 이때 뭐가 발생했냐면 서로 운전 안 했다고 한 거예요. <laughs> 둘 중에 하나는 운전했는데 왜 이러냐면 동승자가 전혀 징계를 안 받기 때문에 동승자는 무죄.
예.
현행법에 동승자 처벌도 있지만 그게 굉장히 까다롭게 돼 있어요. 동승자가 너 운전해라 이렇게 지시를 하고 뭐 이런.
예.
그래서 군인들이 다 술 먹고 한 차 타가지고 가는 경우가 종종 있다. 다른 사례도 있어요. 다른 사례도 있기 때문에 내부 징계 규정에 동승자 조항을 좀 넣어서 동승자도 어쨌든 불이익을 받는다.
예. 예.
같이 술 먹고 같이 타고 하는 사람들은 경각심을 좀 일깨워줬으면 하는 주문을 하나 드리고요.
예. 예. 예.
또 하나는 제가 이건 병무청장님 그때 병무청 질의 때 제안을 해서 뭐 병무청이 좋다고 동의를 한 건데, 그러니까 취업이 거의 뭐 전쟁이잖아요, 청년들. 그래서 과거에 뭐 저희 때 그 이전에만 하더라도 취업이 어렵지 않아서 군대 갔다 온 다음에 취업 불이익 받는 부분 보상이 필요하다는 말이 그러는 건 이제 뭐 필요가 없었는데, 지금은 뭐 기간은 2년 안짝이라도 뭐 복학 뭐 이런 기간 뭐 여러 가지 준비하면 2년이 넘고, 그래서 취업 출발선이 다르단 말이죠. 군대 안 가는 사람들하고. 그래서 2014년에 병역 복무한 사람이 복무하지 않은 보다 취업 문제에서 경제적 손실을 계산을 해보니까 2014년 자료에 한 1,600만 원 손실이 이 키다 자료예요. 그래서 요즘 청년들에 대한 이 부분 보상이 좀 제가 볼 때 필요하다. 워낙 취업 지옥이기 때문에. 그래서 2020년 기준으로 이걸 한번 2014년 용역한 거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어느 정도 경제적 손실을 입는 걸로 계산이 되는지 한번 국방부 차원에서 연구를 좀 해주시라.
예. 알겠습니다. 예.
동의하시죠? 예.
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래서 제가 이제 지난 국회에서도 청년 장병 그 보상법을 발의한 적이 있는데 그 자료가 나오면 좀 기반해서 다시 새로운 입법을 좀 준비할까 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국감 중에 그 그 뭐야 CCTV 중국 짝퉁 국내산 해야 되는데 나중에 그 국감 증인 불러가지고 물어보니까 OEM이지만 OEM인데 해외 생산이었어요.
예. 예.
국내 생산이 아니고 국내 생산을 계약돼 있었는데 그리고 그 OEM 해외 생산을 처음에 공유하지도 않았더라고요, 육군에.
네.
이런 사실이 밝혀졌는데 그 바로 감찰을 지시했었고 중간에 무슨 결과가 나온 게 있습니까?
예. 아직 뭐 보고를 못 받았습니다. 예.
예. 알겠습니다. 그럼 이걸 좀 그때 나온 그 답변도 있기 때문에 좀 신속하게 해서 그 육군뿐만 아니라 해군에서도 좀 CCTV가 좀 문제가 있더라고요.
예. 예.
그것도 질의한 거 좀 참고하셔가지고 군 전체 CCTV 사업 한번 재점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
네네. 알겠습니다. 예. 알겠습니다.
오늘도 하태경입니다.